안녕하세요. 오늘은 밭에서 나무에다가, 나무 밑에 이렇게 모든 땅에다가 계분을 주고 있습니다. 지금 밭에 그거 뿌리는 거 뭐예요?
과수 전용 비료예요.
과수 전용 비료를 뿌리고 있습니다.
프로파머는 과수 전용 유기복합 비료입니다. 그래서 얘는 이 과수들이 낙엽되기 전에 빨리 뿌려서 이 비료의 영양분을 흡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겨울 내내 그 영양분을 비축해 놨다가 봄에 얘들이 기지개를 펼 때 그 영양분을 다시 소화시킴으로써 이제 그 남은 잎도 잘 자라게 하고 줄기도 자라게 해서 큼직큼직하게 커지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.
계분은 왜 뿌려요?
계분도 마찬가지인데 계분은 이 비료에 비해서 흡수가 늦어요. 비료 퇴비 같은 경우는 보통 6개월이 있으면은 6개월 정도를 쓰게 되는데 지금 해놔야지 마찬가지로 이 그 유기물, 그 NPK 질소하고 인산하고 칼륨을 머금고 그것에 이제 따라서 또 유기물도 있기 때문에 유기물도 많이 비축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. 그 비료는 퇴비에 비해서 영양 흡수라든지 효과가 빠르고 퇴비는 늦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는 건데 이제 따로따로 해도 되지만 우리는 시간적 여유도 없고 하기 때문에 퇴비와 비료를 같이 뿌립니다.